자, 수특라이트 15강 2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Children, 아이들, in all cultures, 모든 문화권에 있는 아이들은 배운다, 언어를. 뭘 통해서? 놀이를 통해서. Their earliest production of language-like sounds and first words. 이렇게 두 개가 주어네요. 예. 그러면 cooing and babbling, 그러니까 구구 소리, 옹알이 같은 것들, 이러한 그 언어와 같은 소리의 최초의 production, 최초의 생산은, 그러니까 최초로 아이가 뭔가 언어랑 비슷한 말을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얘네들이 내는 the first words요. 첫 번째 단어들은요, 항상 playful하다. 놀면서 하는 일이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놀면서 한다는 얘기가 되겠고, 놀면서 뭔가 얘기가 나온다. <clears throat> 나중에 아이들은, 여기서는 playfully라고 하는 것은 장난치듯이, rehearse 연습한다, 리허설 한다고 하죠, 우리가 흔히. more complex 더 복잡한 언어적인 구성들을, 즉 구조들을, construction은 구성, 구조들. 또 혼자 있을 때는 when 여기는 they are이 생략되지. 접속사 뒤엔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니까 그들이 혼자 있을 때 때때로는 모놀로그, 독백도 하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혼자 놀면서 막 혼잣말 하잖아요. 그쵸? 예, 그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근데 물론 그들의 언어 놀이는요, 영향을 받습니다. 수동태죠. 예. 뭐에 의해서? 문화에 의해서. 자, 이 글의 키워드는요, 이 culture가 됩니다. Culture. 오케이? 문화에 의해서. 결국에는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어린 아이들은요, 점진적으로 restrict A to B요. Restrict A to B라고 하는 것은 뭐 limit가 될 수도 있겠지만 A를 B에 한정짓다라는 얘기예요. A를 B에, 그러니까 그들의 옹알이를 자신들의 모국어의 음소로 한정짓는다는 것은, 그러니까 얘가 B겠죠. 예. 점차적으로 애들이 옹알이하고 막 이상한 말을 하던 것이 다 모국어로 바뀐다. 당연한 얘기죠. 한국에 살면은 옹알이 같은 것들이 한국말로 되는 것이고 미국에 살면 이제 영어가 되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그들의 옹알이가 그들의 그 모국어의 음소로 제한된다. 그리고 나중에는 플레이, 여기서 play는 병렬 구조 요렇게 요렇게 여기 and를 사이에 두고 With the words and grammatical constructions of that language. 그 언어의 단어 문법적인 구조를 가지고 논다가 되는 거죠. 여기서 that도 중요한 게 이 that은 관계대명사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전치사 있다고 또 여기 which 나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아니고 이 that은 그냥 지시 대명사예요. 아, 지시 형용사죠. 예. 그 언어 이걸 꾸며줄 뿐이에요. Which 안 돼요. Which가 왜 틀립니다. 이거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다음. 어디에서나 아이들은 참여한다. engage in 참여한다. constructive play 뭐죠? 그 뭔가 건설적인 놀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만들기 놀이라고 해석이 되어 있네요. 만들기 놀이로. Thereby 자, 이게 분사구문이니까 중요하죠. Exercising the crucial human skills of building things요. 자, 일단은 단어부터 좀 볼게요. 이 exercise라는 단어가 엄청 중요해요. 이게 원래 행사하다라는 뜻이 행사하다. 행사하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사용하다로 해석되는데 사용하다로 해석해도 되고요. 어쨌든 building things라고 하는 것은요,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아주 중요한 crucial 중요한 인간의 기술을 사용하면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해석이 그렇게 함으로써 사용하지만 이렇게 돼 있죠. Thereby 가 그렇게 함으로써 정도 해석할 수 있고 사실은 사용하지만 보다는 사용하면서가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어디에 있으나 만들기 놀이에 참여하게 되는데 뭐 하면서? 인간의 가장 그 중요한 기술, 다시 말하면 어떤 걸 만드는 기술을 사용하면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분사구문 exercise 엄청 중요하고, 자, 근데 여기가 원래는 뭐였냐? 그러니까 원래 이 부분이 어떤 문장이었느냐를 꼭 알아놔야 돼요. 자, 이렇게 써놓을게요. 원래 분사구문이니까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as they thereby exercise 이렇게 되는 거죠. As they thereby exercise 이렇게. 원래 문장은 요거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예 다 통으로 형광펜 칠해 두시고 what they build 여기가 주어, depends on 동사, what they see 일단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돼요. 그러니까 what they build요. 그들이 만드는 것은 depends on, 이게 depends on이 여기서 해석이 결정된다고 돼 있거든. 이게 진짜 중요해요. 뭐냐 하면 depend on은 우리가 이제 의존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죠. 예, 맞아요. 맞는데 사실은 depend on은 뭐뭇에 달려 있다로 해석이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의존하다라는 뜻보다. 오케이? 또 달려 있다 말고 뭐뭇에 따라 다르다.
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만든 것은 그들 주변에 있는 around them이니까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이죠. 세상에서 그들이 what they see, 그들이 보는 것에 따라 다르다. 보는 것에 의해서 결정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뭐의 영향? 이게 뭘 말하는 거죠? 이게 결국엔 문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모든 곳의 아이들은 play in ways that, 여기 that은 관계 대명사 that이에요. 뒤에가 동사 나와 있으니까 주격이겠죠. In ways는 어떠어떠한 방식으로 아이들은 놀이를 한다. 어떤 방식? Exercise the human mental capacity of imagination and reasoning. 그러니까 상상과 추론할 수 있는 인간의 정신적인 능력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논다. 오케이? 자, 그러나 the scenes, 장면들, 여기 that 생략되어 있고요. They imagine, 그들이 상상하는 장면들. The ideas that they rehearse in the play, in such play. 그러한 놀이에서 그들이 연습하는 아이디어, 그들이 상상하는 장면은 derive from the culture, 문화로부터 나온다. 자, 이게 포인트라는 거죠. 아까 계속 얘기했지만 모든 것은 문화로부터 나온다. 이게 주제예요. 아시겠죠? 이 derive는 뭐뭐로부터 유래하다, 나오다 꼭 알아두시고. 됐나요? 예. 이 정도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아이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이들은 옹알이 같은 거를 하고서 언어, 그러니까 놀이를 하면서 언어를 습득하는데 그것이 점점 모국어 버전으로 간다. 그죠? 예, 그치만 모국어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은 다 문화에 의해서 달라진다. 오케이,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2번 수업을 마무리하죠.